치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근, 근데 저분이 참 인간성도 좋고 다 좋은데 근데 단점이 있다면 너무 팔아먹어요. 너무 팔아먹어. 이 어머니 아버님이 돈이 어디 있다고 좀 뭔가 좀 보여줄 생각을 해야지. 심지어 빤스라도 벗는 척이라도 해야지. 여기 와서 그렇게 물건만 팔고 들어가면 내가 뭐가 됩니까? 그럼 내가 벗어야 되잖아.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인사는 항상 먼저 인사 먼저 하고 제가 누구라는 걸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어봐. 얘기하고 있잖아. 아, 웃겨가지고 말을 못해. 안녕하세요. 청량리 오팔팔에서 근무하는 삼십칠 번이에요. 김씨발년이에요. 재밌지? 이렇게 인사를 독특하게 해야지 뭐 안녕하세요 김삼봉입니다. 이래 무슨 재미가 있어 사람이. 일단 나왔으니까 여러분 제가 노래 한번 할게요. 네, 잘은 못하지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남자라는 이유로, 네, 우리 그래도 저는 여자가 아닙니다. 남자인데 여장을 하고 이렇게 또 재밌게 해드리고 있어요. 남자가 남자답게 하면 그게 뭐가 재밌어요. 그러, 그러려면 영화배우나 해야지. 네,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 하여튼 자리 뜨지 마시고 그냥 제 시간에는 뭐 팔고 그럴 게 없어요. 다 팔았잖아. 이제 여기서 누가 팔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도망가 버리지. 팔고 그러지 않고 제 시간 재밌게 하고 싹 빠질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파는 사람 나오든지 말든 그건 난 상관이 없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왜 많이 인기가 올라가는 줄 알아요? 저는 판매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날 좋아하지. 자, 음악 주세요. 근데 팔 거다? 오늘 밤에 또 하니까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애들이 없어야 돼 그때는. 애들이 있으면 어저께는 애들 세 명이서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더라고. 아우, 좌우지간에 어머니들 만나서 너무 반갑네요. 이 저 경산까지 잘 왔네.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부터 영동 뭐 이렇게 영천 거쳐가지고 공주 뭐 계룡까지 갔다가 왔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갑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뭐 예쁜 여자들도 눈에 한 번씩 띄고 하, 다 자기 얘기한 줄 알아. <laughs> 이쁘다니까 내 얘기하겠지? 다 그러네. 다 이쁘죠 제 눈에는. 아유, 우리 어머님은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신랑이 뭐 저기 돌아가셨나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웃고 그래? 아유, 근데 여자들이 보면은 신랑 죽을 때 많이 웃더라고. 저 새 생명을 찾고 싶어가지고. 어, 그래 새로 결혼하고 싶어 많이 웃는데 아직 살아계시죠? 계속 만나세요. 사람 바꿔봐야 소용없어요. 그놈이 그놈이에요. 네. 어머님은 근데 저기 저 남자가 그 뭐 이렇게 좀 그 얘기하기 뭐하지만 밑에가 큰 사람이 좋아요, 작은 사람이 좋아요?
큰 게 좋아요? 아유, 나쁜 년. <laughs> 아니, 큰 거를 그렇게 좋아하고 그래. 그 면봉도 마찬가지에 큰 거라면 귀 아파요. 살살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유, 우리 어머니 아주 근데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한 번씩 웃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제가 뭐 그냥 이렇게 노래만 세 곡 하고 내려가면 정말 나쁜 놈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엿도 드시고 다 했는데 뭐 제가 팔고 그렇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엿 드시고, 왜냐하면 양치질을 해야 되니까 칫솔만 소개해 드릴게요. 예. 아유, 나는 진짜 사람들한테 그냥 무조건 이렇게 판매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매너 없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딱 맞게 팔아야지. 엿을 먹었으면 양치질을 해야지. 사람이 양치질 안 하고 살면 되겠어요. 이게 잇몸하고 치아까지 보호해주는 이중 구조로 돼 있고, 자, 놀라지 마세요. 구십 도로 휘어집니다. 예? 이거 뭐 사람들 여관 칫솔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렇게 하다 찍 미끄러져가지고 잇몸 다 찢어지고 그래요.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이게 다 휘어집니다. 잇몸 구석구석까지 다 닦아줄 수 있게. 그리고